승리하셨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간을 달려왔습니다. 결코 쉬운 길은 아니지만은 달려오셔서 내일 새벽에는 이제 다 살아나시면 됩니다. 부활절을 맞게 될 거고요. 특별히 매년 드리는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에 함께 하신 온 성도님들, 하나님의 은혜와 주의 축복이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다 이루셨다. 예, 구원의 완성의 예, 마지막 주님의 음성입니다. 월요일 날은 마태가 바라보는 예수님의 십자가는 핏값이었고, 화요일 날은 마가는 전체를 고난으로 보았습니다. 수요일 날은 누가는 예수님께서 흘려지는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었다, 핏빛으로 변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목요일 날 요한이 바라본 모습은 애끓는 어머니의 마음과 그 어머니를 부탁하는 효의 극치를 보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는 궤를 달리해서 사도가 아닌 직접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지 않았던 바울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구원의 능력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인 것을 바라보며 우리 주님께서 다 이루셨다라고 구원의 완성에 대한 모습입니다. 에, 그 우리 손자랑 성조기 에, 전체 미국의 주를 이렇게 다 퍼즐로 만들어 갖고 이제 퍼즐을 맞추는 걸 했습니다. 근데 영 안 맞아요. 퍼즐이 아무리 해도 안 맞고 삐뚤삐뚤하고, 그래서 뭐 여기다가 이 주를 놨다 저렇게 놓고 이제 뭐 캘리포니아 주를 놓고 텍사스 주를 놓고 저짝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주들을 이제 노스 캐롤라이나, 사우스 캐롤라이나 다 놔도 이게 삐뚤삐뚤하고 잘 안 맞아요. 그랬더니 가만히 보니까는 이래서는 안 될 것 같아 이 생각을 했더니 큰 프레임이 먼저 있더라고요. 그래서 프레임을 다 갖다 놓고 이제 맞추니까는 이제 맞아 들어가요. 신앙에 우리가 이거 놓고 저거 놓고 하면 이리 삐주고 저리 삐주고 해요. 여러분, 이 프레임이 다 십자가라는 프레임을 우리가 놓고 마지막 퍼즐을 맞출 때 여러분 다 한 조각 한 조각을 맞춰요. 근데 마지막 한 조각을 탁 놓을 때 이런 퍼즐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뭔지 아세요?
십자가입니다. 아무리 잘 놨어도 마지막 한 조각, 십자가가 빠지면 완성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다 이루었다. 여러분, 마지막 퍼즐은 여러분 속으로 대답을 하십시오. 마지막 퍼즐은, 여러분 인생의 행복의 마지막 퍼즐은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인생의 승리의 마지막 퍼즐은 속으로 하시라는가, 정말 속으로 하는지. <laughs> 인간관계의 승리의 마지막 퍼즐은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교회의 승리도, 믿음의 승리도, 인생의 승리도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스데반은 마지막 순교할 때 마지막 퍼즐은 십자가였습니다. 돌을 치는 사람으로 하여 애들에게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말씀했던 것은 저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했던 마지막 십자가의 퍼즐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성공의 마지막 퍼즐은 돈이 아닙니다. 신앙의 마지막 승리의 퍼즐은 여러분 십자가입니다. 그 마지막 퍼즐 한 조각 십자가를 놓지 않으면 여러분 완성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구원의 마지막 한 조각도 십자가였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이 땅에 내려온 그 자체, 성육신 자체도 고난의 조각이었습니다. 공생애 가운데 수많은 종교 지도자로부터 위협과 핍박을 받은 것들도 여러분 한 조각조각이었습니다. 오병이어를 일으키시고 수많은 병자를 치료하셨던 것도 한 조각 한 조각 여러분 퍼즐이었습니다. 이 완벽한 퍼즐이 맞춰주기 위해서는 마지막 한 조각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을, 우리의 신앙을 승리하고 싶습니까? 마지막 퍼즐을 놓으십시오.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살아 움직이는 것입니다.
나의 모습은 없고 주님의 모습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속에 있는 십자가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의 승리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초기부터 마지막 퍼즐, 십자가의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그 길을 막습니다. 마지막 길을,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첫 번째는 사단이 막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시험을 세 가지를 받으십니다. 첫 번째는 그 시험의 모습을 보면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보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만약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셨다면 그 십자가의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요구하는 것이 떡입니다. 경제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 없습니다. 돈 싫어하는 사람은 돈 사람 외에는 돈을 싫어하, 그 외에는 다 좋아할 것입니다. 그러나 편법을 쓰라는 것입니다. 정석의 길이 아닌 편법의 길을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원영 목사님이 교회의 아름다운 초석을 놓으신 어른이십니다. 그를 가리켜 선비 목사라고 합니다. 선비는 편법을 쓰지 않습니다. 유불리에 따라서 말이 바뀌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얘기를 해서 이것이 가장 자기에 대해 이득이 될 것 같아서 말을 했다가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 그의 정반대의 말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불리에 따라서 편법을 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편법을 쓰면 십자가의 마지막 퍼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편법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진실과 하나님의 공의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 길을 막습니다. 두 번째는 사 장 육 절에 보면 높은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갑니다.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자를 보내서 너를 받아줄 것이다. 고난의 길이 아닌 인기와 영합하는 길을 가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그런 마지막 퍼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 장 칠 절에 보면 마태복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초기부터 사단은 마지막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오히려 구원의 길이 아닌 인기와 영합하는 길을 가도록 이야기합니다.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당의 선거 전체를 총괄하는 분이 정치를 개같이 하는 사람들이 문제지 정치 자체는 문제가 없다는 말을 함으로 파장을 일게 했습니다. 그러나 가만히 곰곰이 따져보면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개같이 하는 사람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믿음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야기를 드리면 개협회에서 여러분 시위를 해야 됩니다. 개가 얼마나 충성스럽고 신실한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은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개를 가까이 합니다. 개는 배신하는 법이 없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나서 불같이 일어나야 되는데 조용한 것도 이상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가는 길을 어떠하든지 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마태복음 사 장 구 절에 보면 높은 산 위로 데리고 올라가서 하늘의 영광을 다 천하의 영광을 보여줍니다. 나한테 한번 엎드려 경배만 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 주님은 십 절에서 사탄아 물러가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기록되었을 때 주 너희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고 그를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을 보여주며 영웅 심리를 부추기는 것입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소영웅주의에 빠져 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퍼즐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승리와 신앙의 승리는 마지막 퍼즐을 놓을 수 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그 길을 못 가도록 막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갈수록 이제 제자들이 그 길을 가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마지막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제자들이 그 길을 또한 막는 것입니다. 사탄이 막았고 제자가 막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서기관들에게 수많은 고난과 아픔과 고통을 받고 내가 십자가에 마지막 퍼즐을 놓아야 되겠다고 이야기했을 때 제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마태복음 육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그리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라. 마지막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가장 가까운 제자가 그 길을 막습니다. 그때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예수님의 초기에는 말 그대로 진정 사탄이 와서 사단이 와서 유혹을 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에는 제자가 와서 가장 믿었던 사람이 사탄이 돼서 우리 주님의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만 생각해서 마지막 십자가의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사탄인 것입니다. 오늘 분명히 우리는 퍼즐의 마지막을 완성하셔야 됩니다. 다 이루었다. 신앙의 마지막 퍼즐의 한 조각, 십자가입니다. 나는 없고 주님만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마지막 한 조각 십자가를 놓기 위해서 이 끝에 나타나셨고 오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을 사탄이 막는 것입니다. 이 길을 가장 신뢰했던 베드로가 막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마지막 조각을 놓을 때 죄사함과 하나님께서 용서가 선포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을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퍼즐을 놓는 순간 우리의 모든 죄는 사해지고 지워지기 때문에 사단은 우리 모두를 지옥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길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는 속량과 구속을 얻게 됩니다. 주님의 마지막 퍼즐이 놓여지는 한 조각 놓여지는 순간 골로새서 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노라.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무난히 막고 있는 사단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조각을 놔야 합니다. 마지막 조각은 우리를 살리려 하심인 것을 깨닫게 되고 거룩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보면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거룩함으로 나가는 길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지막 인류 구원의 마지막 조각의 퍼즐은 십자가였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의 영혼이 살고 천국을 소유하는 것을 마귀는 좋아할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부터 그 길을 막는 것입니다. 마지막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사단의 역사가 있습니다. 고난주간을 마지막 한 주간 보내면서 여러분 다 이루었다. 여러분이 정말 승리를 원하십니까? 진정한 행복을 원하십니까? 마지막 퍼즐을 놓으십시오. 십자가입니다. 아무리 사람을 쳐다봐도 십자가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지막 퍼즐을 놓지 못하도록 막는 수많은 일들이 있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사단아 물러가라고 외치면서 주의 말씀 앞으로 나갈 때 인생의 마지막 퍼즐을 놓으면서 승리하시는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남강석